트신을 15,000개요? 트신은 어떤 거 먹을까요? 아니 2만 장인데요 트신이? 아 이거 15,000장이 아닌데요 형님? 슈퍼 가슴, 가는 척 슈퍼 머리 가야 돼 이거. 여기서 마지막 가슴. 끝! 21! 나이스! 오늘도 갔다! 여러분 오늘도 갔습니다. 아, 파토 나이스! 프랑스! 브라질! 아 센터백 밀리탕. 아씨. 아, 좀 아쉬운데 이거. 아, 밑에 보면 선수 여러분 저 좋은 거 잘 뽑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 그쵸, 경고했습니다. 오! 뭐야! 40만원으로 8, 900억이라고? 미쳤는데? 자, 가봅시다. 그러면 한번 벨기에 맞춰볼게요. 우선 개주분이 월드컵 쿠르투아는 무조건 좀 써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쿠르투아 이거 파토 말고 이걸로 갑시다. 예, 파토로 가는 거네. 뭐 파토는 나중에 쟁여두고. 야, 이거 일진하나 살까요 그냥? 예, 돈도 많은데 뭐. 예, 일진하나 사겠습니다. 이거 없어질 것 같아서 매물 있을 때 사겠습니다. 사고. 자, 우선 사고 들어갑니다. 우선 봅시다. 벨기에 우선 이걸로 검색하자. 벨기에. 여기서 포지션 센터백 한번 봅시다. 덕배는 이미 월드컵에 있어요. 전부 월드컵으로 하면 멋있긴 하겠다. 어? 되나? 잠시만. 전부 월드컵 되나? 전부 월드컵이 안 되지 않을까?
Ayo, what the fuck?
올 월드컵 이쁘긴 할 것 같은데 매물이 있을까요? 형 진짜 뭐야? 그니까 오늘 레전드였어. 이거 한번 다 걸어놔보자. 3-4-3으로 하면 월드컵 싹 가능해. 근데 센터백이 풀백이 없고 3백. 근데 3백 하게 이거 두 개에다가 하나를 두고 넣어요? CDM을 센터백 내려야 되나? 어, 얘도 없네. 와, 씨. 악셀을 센터백에 넣어요? 악셀 비치를 센터백에 넣고 3-4-3을 돌려가지고 미드에 틸레만스 덕배 그리고 <laughs> 너무 없긴 하다. 아니지, LMRM 쓸 수 있잖아 3-4-3은. 그러면은 LMRM으로다가 좀 달아버리면은 멋있을 것 같던데? 너무 없다 여러분. 아니야 여러분, 가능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되는 게 뭔지 알아? 여기서 얘를 RM으로 돌리고 LW에 드케텔라를 넣으면 돼. 그쵸? 어? 아, 매니에! 맞네. 근데 매니에가 있을까? 이 친구 매물이 아마 없을 건데. 우선 사자. 매니에를 하나 쓰자 여러분. 아니면 매니에 하나 쓰고, 대가리긴 한데 여러분 우선 하나 사보자. 예. 진화를 해도 되니까 이거는 천천히. 아 잠깐만, 이게 포메이션 한번 갔다 오자 여러분. 안되겠다. 벨기에를 포메이션을 3백 해도 되나요? 기존 3백 해도 되나요? 3백을 한다. 그러면은 보자. 3511? 아, 3511 별로고, 343 다이아몬드? 이거 덕배 가운데 쓰고 아, 343 다이아몬드가 제일 나으려나? 아, 3412? 투톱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3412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홀딩은 그 수비수가 별로 없습니다. 예, 여기 수비수가 별로 없어요, 벨기에. 그래서 제 생각에는 비첼에다가, 비첼을 CDM을 센터백으로 좀 기용을 하고 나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 넣고 여기다가 베르통언이랑 알더베이럴트 넣고, 그 다음에 이쯤에다가 뭐 여기다가 뭐 드케텔라르, 뭐 아자르든 드케텔라르 넣어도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면은 다시 또 바꾸면 되니까. 어? 뭐 사줬는데? 야! 카스틴 사줬다! 야, 이러면은 포백 가도 되지 않나? 이러면은 LB만 하나 사면 되는 거 아니야? 매니에 그냥 포파에서 쓰자, 여러분. 이러면은 포백 해도 되겠다. 와, 뭐야, 나이스다. 나이스, 나이스. 그러면, 야, 뭐야, 이거 뭐. 잠시만, 얘네 왜 없어? 육진? 육진은 써도 되지 않을까, 여러분? 이거 하나 육진 갈까? 이거 두 개를? 아니면 이런 거 육진을 갈까? 톱에다가 그냥? 육진 가도 되지 않을까? 11명이면은 돈도 많은데 육진 가자. 육진 가고, 베이럴트 또 육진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 없나? 우선 두 개 다 사볼까요? 두 개 다 사보고 사지는 거 하나 쓸까? 그냥? 왜냐면 이거 안 걸어놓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베르통은 사줬고 알더르베이럴트만 센터백 좀 사지고 매니에를 LB 쓰면 되니까. 이러면 수비 끝이야. 트로사를 굳이 안 사도 돼. 그러면 CDM에 비첼 쓰면 되고 CM에다가 덕배 쓰면 되니까 CM을 하나만 더 사면 되잖아. 벨기에 CM 누구 있을까 여러분? 벨기에 월드컵 시즌에 좀 괜찮은 거 없나? 틸레만스 사면 되겠네. 야, 가자. 갑시다 여러분. 이거 인정? 근데 진짜 히샬리송이랑 도플갱어네 머리 염색 추천합니다. 아닙니다. 네. 히샬리송 아닙니다. 이거 삽니다. 아, 무조건 가야지. 혹시 드케텔라르 친구 있으면 너무 좋고. 아, 잠시만, 이거? 근데 아자르도 쓰고 싶은데, 나? 벨기에 아자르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하나 우선 사고, 잠시만. 혹시 모르니까 실제 하나 걸어놓을까? 이거 다 사서 진화하자, 여러분. 진화 하나만 좀 해보자. 7진 되면 하고, 안 되면은 그냥 버리고. 이걸 RW 쓰고 아자르를 LW 쓰자. 아자르 체력 8에 보복이긴 한데 어차피 국가 단일로 가야 되면은 무조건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7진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6진 쓰면 돼. 6진 하나만 놔두고 안전하게. 이거도 이 친구도 6진 한번 걸어둘까요, 여러분? 어때? 이러면 대충 좀 받아보자. 잠시만요. 매니에 캠으로 가리면 돼. 매니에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예쁘잖아. 이렇게 하면 예쁘지 않아? 아니면 여러분 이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 그 월드컵으로다가 Germany, 예. 독일로다가 넣어버리면은 여러분 누가 누군지 몰라. 예, 독일에 RB 하나 넣을까요? 독일 RB가 라움 하나 넣을까? 라움 하나 넣어서 이거 넣으면 <laughs> 못 알아보지 않을까? <laughs> 독일 국기 비슷해가지고 독일로 넣으면 착시현상으로 모를 것 같은데. <laughs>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대충 봐봐, 여러분. 야, 이것 봐, 이것 봐. 야, 이것 봐. 뭐가 문제야? 아니야, 뭐가 딱 봐도 보여. 야, 그냥 보면 몰라. 와, 벨기에 단일이다 이러지. 누가 여기서 와, 독일 저 새끼 누구야 이러겠어. 예, 모른다니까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아, 우선 넣어놔. 우선 9천만 TP이기 때문에. 예. 잠시만 여러분, 조용 조용. 모른 척. 이거 살까? 육진? 여러분 이거 돈도 많은데 이건 에버잖아. 라움 벨기에랑 독일 이중국적이라고? 아 진짜? 아 진짜로요? 아니 진짜 거짓말 치지 말고. 라움 이중국적. 벨기에 공격수가 사실 루카쿠 말고 떠오르지가 않는다. 어! 야 이거, 야 개주문 이거 사자. 아 이거 못 참는다. 이거 산다. 이거 삽니다. 이거 진짜 삽니다. 이거 단일일 때 7진 진짜 구하기 힘들어. 이거 진짜로. 이거 이제 사야 돼. 이거 진짜 사야 돼. 이거 이제 리얼임. 야 이거 어떻게 있었지? 116 7진 150억이면 싼 거예요 여러분. 이거 무조건 사야지. 혹시 드케텔라를 한번 지나가주나? 혹시 되나? 7진 되냐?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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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뭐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윙어 7진이야 둘 다. 윙어 <laughs> 와 윙어 둘 다 7진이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남는데요? 드케텔라르? 아 근데 솔직히 진짜 개잘 됐어요 지금. 미쳤어요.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뭐 내 손 뭐야 이거? 아 이거 7진 쓰면 공격진 다 7진인데. 4 4. 와! 와! 여러분 이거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라움은 여러분 이 친구는 이제 독일이긴 한데 그 벨기에 팀에 윙백이 없어가지고 그냥 넣어놨어요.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이 정도면은 깔끔하지 않나 여러분. 아 벨기에 너무 멋있다. 부담가치 200억도 불렸고 짱이다. 파토까지 있고. 와 이거 파토 나중에 또 팔면은 개꿀이다. 아 개좀 축하드립니다.